저 땅콩이는 해로운 땅콩이다. 야, 열로 온다!
와봐라, 이 녀석. 어? 아니, 이 사람.
Out, out, we need to go out.
No, no, no. We have to kill peanut. 야, 반대로 온다. 잘 가. 넌 나랑 같이 가는 거야, 땅콩아. 이쪽으로. 아니다. 아니, 아니, 땅콩아, 넌 나랑 같이 갈 건데? 아니야, 땅콩. 아니, 아니, 넌 나랑 같이 갈 건데? 넌 나랑 같이 갈 건데, 땅콩아? 넌 나랑 같이 갈 건데, 땅콩아? 안 되는데? <laughs> 땅콩아, 니 아래 내려가면 내가 같이 가줄게. 아니, 넌 나랑 같이 가야 되는데? 자, 같이 가자. 가자. 디지털 세계로. 아!
가자, 저 너머로.
여기가 디지털 세계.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어? 여기 PC방인가?
네, TC.
그러네. 찾았다.
제가 떨어져. 맛있게 먹으세요.
자기.
아니야! 그러지 마! 아니야! 열지 마!
가야겠지?
야, 열지 마! 아니야!
가야겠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야! 아, 맞았어!
나왔는데 바로 죽였어. 어떡해. 나왔는데 바로 죽여버렸어.
일단 학살에 2명 죽었고요. 체포당한 상태에서 할배한테 하나 죽었어요.
저 지금 전구가 있고 이걸 터뜨릴 거예요.
뭔가 잘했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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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렘, 오.
아! 뭐야, 씨. 미친 사람들.
나야.
뭐예요? 아, 놔줘요!
가득장! 야, 땡땡볼 땡.
그러면 제 아이템을 다 드릴게요.
예? 남의 거예요?
제 아이템을, 다는 아니고 총 빼고 다.
조금 제가 들어드릴게요.
내놔, 내놔, 내놔.
경쟁이야, 이거 경쟁이야.
아, 힐킹. 아, 힐.
아, 이건 내 거.
죽어버리겠어.
아이고, 맛있다.
맞죠? 제가 이렇게 사람을 죽일 수 있다니까요.
나 레일건도 뺏겼네?
깝치면 안 돼요. 잠깐.
나이스.
아, 힐 키트 좀, 힐 키트 좀.
아, 예, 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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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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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비를 정지합니다.
뭐야, 죽었어.
반란 죄수, 반란 카오스, 가만 죄가 없어. 나한테 대학 보이면 진짜 다 싹 죽여버릴 거야.
알라후아크바르.
어?
SCP subject.
응?
눈 사운드 조심해요. 눈 사운드 났어요.
동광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나만 안 죽으면 돼.
아, 잠깐만, 내가 맞았어.
나만 안 죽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뒤로
나만 아니면 돼.
저희 좀 나뉘어야 되지 않을까요?
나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여기
이거 맞아? 야, 어쩔 수 없어. 뚫어야 돼.
지나갈게요. 오케이, 내가
댕댕이 허접. 아, 미안, 미안. 댕댕이 허접.
댕댕이 허접.
개허접.
댕댕이 허접. 아오, 오. 때렸어. 때렸어.
여기 학자있다. 여기 과학자 있다.
여기.
어머, 안녕하세요.
사람 들고 가서 죽이지.
여기 학자있다. 여기 학자있다. 뭐? 여기 학자 없어. 학자 죽었어. 안녕하세요. 으악!
여기 학자있다! 여기 학자없어. 학자 죽었어. 여기 학자있다! 여기 학자없어. 학자 죽었어.
세트 좋은데?
여기 학자있다!
아, 이거 다음 완벽한 세트인데?
이게 아무것도 없네, 칸이. 열어줘요.
아, 아깝네.
댕댕이 우리 집에도 한 마리 있긴 해.
안녕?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in T-minus 15 minutes.
알았어. 몰라요.
All biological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방금 디스코 소리 뭐지? 우리 면담 나눠볼까?
어? 아니요, 아니요, 왜 그래요?
면담 나눠볼까?
아니요, 아니요.
안 들어와?
아니요, 아유, 진짜 선생님 왜 그래요? 아, 나 진짜 잘못한 거 없잖아요.
이쪽으로 깊숙이 안 들어와?
아, 나 진짜 잘못한 거 없잖아. 아니, 왜 그러십니까?
당장 들어도 돼?
아, 왜 그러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어, 여기 동물원 아니에요? <laughs> 아니, 원숭이가 왜 한 마리밖에 없어요? 한 두 마리 정도 돼야 되는 거
우리 잘생긴 가족님 한 번만 살려줘.
아니, 나 재밌는 거 나왔어. SCP 오면요? 알죠?
아니야? 아, 딱 좋네. <laughs> 근데 멀리 가면 어차피 체포. 땅콩이, 땅콩이! 지열방이, 지열방이! 지열방이 체포! 지열방이 체포! 진짜야, 진짜!
진짜 있어, 지열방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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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갔어, 갔어, 갔어!